우리 잠깐 얘기 좀 하자.
됐어.
나 걱정돼.
또 뭐가?
어떡하지 아빠가 알면 우리가 창고에 불 지른 걸.
어젯밤 최고였어. 아무도 몰라. 걱정하지 마, 괜찮아.
괜찮을까?
자, 봐. 니체는 거짓말 안 해. 우린 뛰어나, 우린 슈퍼맨. 자, 니체가 말하고 있어. 우린 슈퍼맨 절대 안 잡혀. 신경 끄고 다음 생각해. 더 멋진 일. 우린 둘 다 뛰어난 인간. 봐, 슈퍼맨은 모든 사회를 초월한다. 우린 뭐든 할 수가 있어. 잊지마, 우린 최고의 한 팀이야.
야, 여기 몇 장에 니체가 불 지르라고 했는데 야, 그거 참 대단한 사람이다. 이런 바보 같은 짓 계속 해대고 다니면 우리가 다니고 있는 로스쿨하고 영영 빠이빠이야.
내가 리드하는 한 우린 가능성 있는 한 팀이야. 창고 하나 태우는 것보다 훨씬 더 재밌는 걸 할 수 있다고.
그런 바보 같은 짓 하고 싶지 않아. 그래서 우리 그러지 말고 그냥.
야! 내가 하는 일에 낄 생각이 없으면 앞으로 너랑 볼 일 없어. 끝이야.
난 우리 관계가 좀 더 발전했다고 생각했어.
아니었나 보지. 니네 아빠한테나 가. 가서 아이스크림이나 쪽쪽 빨면서 네 개랑 해변이나 산책하라고.
야, 하지 말라는 게 아니잖아. 단지 내가 도울 필요가 없다는 거야.
아니, 난 네가 없으면 다 망쳐버릴 거야.
뭐?
나 혼자서 못한다고. 됐냐?
너 내가 필요하다고 말한 적 한 번도 없었잖아. 난 못해. 넌 날 배신할 거야. 난 네가 원하는 대로 해도 넌 내가 원하는 대로 절대로 안 할 거야.
너 정말 실망이다. 내 술잔을 따르기에도 모자란 새끼. 맥 빠지는 소리나 하지. 아닌 건 아니야. 내 사전에 거절이란 없어. 널 유혹하겠어. 커다란 선물 자, 계약서야.
계약서?
날 위해서 해야 할 일을 모두 적을게. 무슨 짓을 저지른데도 같이 해야 돼. 대깔 말에 원하는 걸 모두 네가 원하면 난 꼼짝 못하지. 자, 계약서야. 이제는 모든 게 확실하지. 맘에 들 거야. 과거는 과거로 남겨두고 더 이상 논쟁하지 마. 모든 걸 직접 네가 다 적어 황홀할 거야. 의심스런 표정 짓지 마. 어서 결정해. 더 이상 좋은 제안은 없어. 내가 제시하는 단 하나의 선택, 계약서 나의 권리와 너의 권리를 위한 공식적인 사인만 하면 나와 동등해져. 자, 기회를 잡아.
잠깐만, 근데 이거 대학교 1학년 때 너 룸메이트 거 아니야?
조심해. 진짜 귀한 거니까.
야, 이 고장이야. C가 안 쳐져. T는 아주 흐리고.
닥치고 받아 적기나 해.
잠깐만, 안경 좀 쓰고.
자, 네 의무사항이야. 난 무슨 일이든 너에게 도움을 주고 함께 할 것을, 최선을 다할 것을 맹세한다.
그 보상만 해준다면.
얼마든지.
좋았어. 이번엔 내 차례야. 위와 관련해서 나는 나의 연인을 만족시킬 것을 맹세한다. 난 네가 원하는 것은 모두 다 너에게 해줄 것이다.
좋아. 자, 이제 뭐뭘 한다는 식의 법률 용어로 끝내.
야, 이거 계약법 공부에 도움돼.
쳐.
알았어.
완벽해. 자, 이제 피날레를 멋지게 장식해볼까?
야, 넌 뭐 하는 거야? 칼은 왜?
피로 사인해야 돼.
미쳤어, 왜?
내가 그렇게 말했으니까. 이게 훨씬 구속력 있어. 손 줘봐. 손 이리 줘봐.
아,
이제 해야 할 일은 부드럽게 살을 찢는 거야. 날 믿어 자기. 사인해. 피가 마르면 계약 시작이야. 바닥에 흘리지 마.
나도 너 해줘야 돼?
아니.
아유. 완벽하게 엮인
우리의 인생, 우리들의 우정, 새로운 우리,
되돌아갈 수 없는 피의 약속.
아직 공증을 받아야 해. 그 누구도 우리의 이름 말아선 안 돼. 계약서의 모든 내용도 절대로 안 돼. 이건 오랜 게임 같은 거야. 확실한 규칙을 필요로 하지. 완벽한 약속, 완벽한 계약, 인쇄는 흐려도 내용은 완벽하지. 이것만이 내가 원하는 너의 모습 지켜줄 거야.